왜? 달밤에 체조하시게요? 야, 그래서 캣휠이 부서지겠냐? 어? <laughs> 그렇게 뛰어서 캣휠이 부서지겠냐고. 어? 더 열심히 뛰세요. 다이어트 하셔야죠. 아직 뺄 살이 많으세요. 아이고, 미안하다, 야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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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잘못 눌렀어, 잘못 눌렀어. 뛰세요, 뛰세요. 열심히 뛰세요. 아야야야야야야야야. 너 씨, 내가 아파하는 거 좋아하지, 너. 이제 쉬어. 그만해, 그만. 그만해, 그만. 그만, 그만.